제 음소거해도 돼? 기분이 상당히 더러워요.
아, 씨발!
기분이 상당히 지읒 같아네.
아, 뭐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아니 이거 왜냐면 다 살아남아야 되는데 괜춘?
놈 방금 시즌에 누구예요 진짜로?
저런 시진핑 같은 녀석.
깜짝 놀랐네, 진짜. 아니, 갑자기 이렇게 소리 지르면 어떡해.
저런 시진핑 같은 녀석. 저런 시진핑 같은 녀석.
어쩌면 노드님인데?
하늘에서
네.
에이.
어쩌다 곡괭이야.
고.
야, 이거
여기서 잠깐, 여기서 그 형이 없다.
언제
박재형 형이 없다.
오씨,
럴러가 돌아왔다.
이걸?
그래서 난 폭발을 할 거야. 뭐지?
뭐지?
방금 너무 똑같은 뭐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
수월이잖아. 아, 누구야?
빼빼빼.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난.
저거 튼 거야.
게임 끝나면 말해줘.
이 폭발이다.
끝.
뭐야, 나 왜 이겼냐?
끝났어?
단판.
끝났어? 야, 누가 이겼냐?
뭐야?
누가 이겼냐?
나.
설몽 두 판이나 이겼누. 내가 그 처음 이길 때
옆집이다.
비밀에 쌓인 여자.
야,
그녀는 무엇인가?
옆집에 젤리 있어요.
완장 니 죽여도 돼? 야, 완장아 니
형 기억해? 설몽을 그렇게 죽이던 날?
너무 죽이고 싶게 생겼다.
응? 응?
형 기억해? 설몽을 그렇게 죽이던 날?
아니 이제 설몽 죽이면 안 되는 놈이에요. 저는 이제 설몽 죽이면 안 됩니다. 나 죽이면
내가 대신해줄까?
어떻게 못 맞출 수가 있지? 난 정말 병신이야.
이제 알았어?
씨발.
얘가 조작키를 다 까먹었어.
야야야야.
어른 먹지.
야, 완장아, 완장아, 완장아.
안 돼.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완장아.
와이, 와이, 와이,
나 중앙 갈 테니까 니 오지 말아줄래? 잠깐만. 오케이?
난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넌 못 나간다.
뭘 많아.
오케이.
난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야, 솔직히 알팍이랑 마인이랑 내가 여기서 제일 위험해.
오잖아.
야, 이 님들아 이거. 야, 잠깐, 야, 조용해봐, 조용해봐. 야, 이거 알팍이랑 마인 vs 나머지 사람 전부 어때요?
아니 요한님 있잖아. 요한님 있잖아. 요한님.
맞더라고. 야, 니들 둘이서 걔 하나 다골 못해?
어,
나는
뭔데? 야, 물럭도가 뭔데?
난 너희들을 그렇게 약하게 키우지 않았다. 난 너희들을 그렇게 약하게 키우지 않았다.
형, 나 키운 적도 없잖아.
이 너는 호비 형의 제자다.
미안해.
와.
아,
조작키가 뭐였지?
정글 차이.
조작키가
야, 요한,
블럭이 없어. 블럭이 없어. 블럭이 없어.
블럭이 없어. 블럭이 없어.
죽였노? 아, 잠깐만.
1, 2, 3, 4, 5, 6.
야, 미안한, 야, 진짜 미안한데.
R, X.
나 완장 있는 거 이제 알았어.
와, 너무하네.
놀자.
근데 방금 전에 마이크 킨 건 한. 오케이, 그렇긴 함.
구루 빙뽕. 아, 초콜릿. 아하.
나잇. 어, 뭐야?
역겹네. 딸핀데 죽이는 거.
이거 파티챗 고정하는 거 어떻게 하지?
야, 씨발, 나 대시가 갑자기 안 돼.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짱구 디스코드 서버 데려가서 아무나 한 명 데려오면 되지 않을까?
오.
야, 요하나, 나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어. 나 지금 lag 걸리거든. 너무 lag 걸리거든. 방금 켜가지고 컴퓨터. 야, 저 잠만 기다려봐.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줘. 나 일단 여기서 소림사마냥 여기서 이렇게 숨을 쉬고 있을게. 아, 씨발.
한글 챗이 어딨지?
아니, 누가 자꾸 수월 영상 트는 거야?
아, 그래서 야, 그래서 하는
한글 챗 아예 다 지워버렸네.
야, 그래서 하는데 먼저 죽이자. 그래서 하는데 죽이자.
민종이야, 민종.
걔
민종.
먼저 잡는 게 우리 건강과 우리 후세의 그걸 위해서 그럴 거야. Yes.
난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21렙 21렙 holy shit 아니야?
왜 누가 빠져나간 거지?
21렙. 야, 잠깐만, 야, 요한이랑 나랑 헤드 차이가 한 15배 정도 나는데? 헤드 개수 차이가.
요한님 몇 게임? 요한님 몇 게임?
아, 15배 아니고 12배. 요한이가 100 몇십 개.
요한님이 129개.
나 329. 나 329.
뭐야, 이 사람.
와,
나 630, 나 633.
나 그렇게 스워만 돌리는 스워충이 아니야.
뭐야?
미안하다.
뭐야, 깜짝아.
알팍형, 럴로형 몸에 들어가.
아씨. 그거를 어떻게
아, 씨, 민종아, 작작해라.
왜 서버에서 놀자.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나 서버에서 하고 싶은데.
아, 근데 서버 안 돼요. 왜냐면 하마치 싫어하는 새끼들 존나 많아.
아니, 하마치 아니래.
극혐러들이 너무
도메인?
하마치 아니잖아.
아니에요.
도메인.
도메인.
어딨어?
도메인이?
도메인. 아니, 크엔 아무니 열어주신대.
아, 리얼리? 아, 쟤 너무 너무 템빨 아니냐?
그걸 누가 키는 거임?
저 정도면 에티켓이지, 호미 에티켓.
근데 핫픽 하고 싶은 사람 계속 하고 서버 하고 싶은 사람 서버로 넘어가면 되잖아.
저 정도면 에티켓.
난 서버 할래.
서버 할래.
나도 서버 하고 싶은데.
요한이
난 서버.
나 서버.
야, 몇 버전인데?
핫픽 솔직히 너무 빡세.
야, 죄송한데 저, 야, 미안한데 1.8.9 아니면 저 진짜 다시 들어온다 5분 걸려요.
이거 어지러워.
저 진짜 나 고문이어서 그래. 나한테
그래서 씨발.
고문이어서 그래요. 몇 버전이야? 몇 버전이야? 그러네.
야생 서버 기억.
야생하자, 야생.
야생.
아, 그럼 반야생 어때?
야생 좋다.
야, 반야생 하자, 반야생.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조커야, 조커야.
야.
야, 해라.
그래서 한 번만 더 틀어줘.
그거 제가 야생 서버에서 따라다니면서 다이아몬드 블록 설치해드림.
조커야.
윤종아, 그래서 한 번 더 틀어줘.
약탄 반야생 하자.
야,
아, 뭐야.
렉 너무 걸려.
누가 자꾸 나 부르는 거야?
조커야, 조커야.
저 님들아 죄송한데.
우리 협동하자, 야생하면.
야, 다 야생하러 갈 거임?
어.
어, 난 하고 갈 건데.
나 마크, 나 님들아 죄송한데 저 마크, 저 그 존나 렉 걸리거든요?
마크방에.
1.9 이상부터 마인크래프트를 마인크래프트답게 못하기 때문에.
아니, 다 닥쳐봐. 다 닥쳐봐.
네.
아니, 다 닥쳐보라고. 야생할 사람은 마크방에 1이라고 치고, 핫픽할 사람은 2라고 쳐.
어디다가?
3은 뭐임? 3은 뭐임?
아, 여기.
그냥 난 비영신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야생이 1이라고?
야, 씨. 야, 싹 다 야생이야.
야생 1.
1.
하픽 2.
나 1. 나 야생.
야, 야생하러 갈리자.
나 1.
다 나가봐. 다 나가봐, 일단.
조커야, 야생하자.
나 미안한데 나 야생 못할 것 같아. 너무 렉 걸려, 그거. 피스트 보고, 다 나가네요. 다 나가네요. 야, 파티 없네, 없앤다.
어.
오케이.
와.
야, 오스 하러 가야지.
뭘로 들어가라고?
야, 박재형 오스 같이 go.
4명이다.
오케이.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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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일단은 12점.
야, 씨.
유로 야생할 거지?
어허.
박재형이랑 오스 마렵다.
아, 야생해야,
아, 나 재영님이랑 오스 오랜만에 진짜 해보고 싶었음.
박재형이랑 오스 마렵다.
옷을,
응?
쉣.
어.
윤종아, 마크방 봐.
혼자 해야지. 혼자 해야지.
저기, 옷을 하실 분들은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네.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어차피 통화할 놈 없어.
어, 롤랑 나랑 하면 되잖아.
박재형처럼. 어? 뭐?
땀 게임은 밑으로 좀 내려가줬으면 좋겠어.
그렇다.
원래 여기 너무 혼잡해서.
재영아 내려가래. 나도 혼자 해, 근데. 결론적으로. 그냥 마이크 끄고 하고 있을게.
롤랑 같이 안 해?
접수 주세요.
들어와, 할 놈들. 멀티방 만들게.
잉잉잉.
오케이, 내려갈게, 나도 그러면 통방.
어, 나,
접수 주세요.
잉잉잉.
거기 마크방에 있어.
마코빵, 어디? 아, 맞다.
박재원님, 안 내려감?
거기 입고 싶은 거 막 마이크 끄면 상관없지.
여기 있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 보니까 다 그거 하고 싶은 거지?
마,
아, 아. 아니, 뭐, 아니, 꼬은 거까진 아니야. <laughs> 피해망상 꺼!
아,
뭘까?
그래서,
지 않은데? 아니, 큰한테 옮았다고 이거 어쩔 거야.
그래서,
그런 것 같지 않은데?
그래서
나 화리 해줬어? 아니. 리얼 키키. 리얼 키키. <laughs> 리얼 키키.
뭐임?
<laughs> 리얼 키키.
그럼 그동안 뭐도 하고 있자. 그럼 그동안 뭐도 하고 있자.
그 빠비 빙빵봉. 아, 나 하픽 나갔는데.
그럼 1.11로 다시 들어오면 될 거 아니야, 이 빡대야.
지라 이 빡대야.
그래?
<laughs> 크크로 빠라삐리 빵빙뽕.
씨발.
아.
미친 새끼.
크크로 빙뽕. 아, 진짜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하니까 너무 재밌다, 얘들아. 그렇지 않니? 나만 재밌냐?
설모, 초딩 감성으로 돌아와.
마인크래프트.
<laughs>
아이고.
그냥 나 수박 좀 버리고 올게.
뭐 수학을 버리고 온다고?
뭐야,
크크로 마인이 왔다.
1, 2, 3, 4, 5, 6, 7, 8, 9, 10.
야생하는 거야?
와, 10명.
조커?
응.
야생?
야, 뭐, 아이.
그래서
응.
아, 그럼 나도 야생해야겠다.
9명이서 야성하는 거임?
야생 안 할 거면 통방 내려갈래?
조커야,
야생한대잖아, 왜 그래?
뭐야, 요한은 또 안 하는 거야?
응? 나 뭔지
실수는
뭐야, 누가 하는 거야?
몰라.
뭐더님?
내가 말하는 것이다.
얘들아, 얘들아.
마.
내가 얘기했던 사람들은 알 텐데, 내가 오늘 미용실에서 4시간 동안 20만 원을 들여서 머리를 했거든?
왜?
어.
해그리드 됐어.
<laughs> 그리드.
<laughs>
<laughs>
아, 근데 어차피 그래도 상관없는 게 네 얼굴부터 그냥 탐켄치여가지고
아니, 어.
오, 쉣.
머리가 어떻게 되는 상관없어. 아니, 근데 20만 원을 주고 호구짓을 했다. 아.
아니, 조용히 해. 나 이러고 한 3개월은 살아야 돼.
어.
20만 원 또 쓸 순 없잖아.
단발.
<gasps> 아.
배고프다.
Let's get to work. Got a hack.
아.
근데 솔직히 저 밑에 있는 사람이랑 그 마님이랑 재현이랑, 아니, 청은 아니지.
아니, 근데 제발 그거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약간 PVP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없지 않았어?
나 하고 싶어 했어.
나는 수업 빼고 다 하고 싶었어.
그 뭐지? 아까 누가 이거 했는데 이것 좀 하지
아니,
가야겠다.
말아주세요. 이거 하면 저 발작 일으켜가지고.
나는 그냥, 응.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is fine.
<laughs>
<laughs> 오.
Warning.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배고파. 우와.
오.
피아노? 배고프다. <laughs>
Bye.
뭔 리얼 설몽 같아. 아가리에.
Arming up.
어, 노드야, 너 그거 혹시 받았니? 그, 인수인계 받았어? 아, 발로란트 마렵다. 아, 근데 마크 하니까 재밌긴 하네. 뭔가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배고파.
근데 PVP는 진짜 아니었어.
A sector has collapsed. That's it. It's nothing.
인수인계 받았어? 레미님이랑 같이 받았어?
75 contenders left.
아.
The viewers have chosen the cooldown accelerator event.
그래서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지 않은데? <laughs> 그거 더하면 설몽.
그런 거 같지 않은데? 자, 이제 내놔. 설몽이니까 설몽 수업 내놔.
지랄마. <laughs>
Arming up.
자, 여러분, 그런 거 같지 않은 데를 하면 설몽 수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아, 그럼 서버 언제 알려요? 크크로 설몽.
Be aware of your location,
어.
아!
contenders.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미안.
오.
<laughs> 크크로 설몽.
The cooldown accelerator event is ending.
아, 아니야, 아니,
하몽임, 하몽.
Polishing up.
술몽.
하몽, 하몽, 하몽.
설몽, 씨. 어이없네, 진짜.
설몽 아니라 하몽이라고!
크크로 설몽.
Ammo in. No one else here. Incoming fire. This is really, really bad.
아닌가?
설몽씨, 설몽씨,
아, 왜?
Step back.
신유저 들어왔어요. 부탁드릴게요. 오늘까이. 나 꺼진다, 씨발.
Ow.
자기소개 안 쓰셨는데?
어, 쓰라 할게.
I need cover.
뭐여, 씨발.
For crying aloud.
그래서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아, 왜, 처음에 같이 가라. 아, 그렇게.
Warning.
이따가 자기소개 쓰신 나랑 같이 올라와서 안내하고 오자.
뭐야, 이 노래.
너 마이크 안 된다며.
그런 거 같지 않은데?
에
언제 열립니까?
지금 한번 마이크 켜봐.
아, 아.
야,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아.
그래서? 아, 이 노래 진짜 누구야? 머릿속에 바구니가 가득하구나.
안녕하세요.
그래서, 화령님!
<laughs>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
화령 공부님.
아, 수영해서 오셨나요, 집에?
아, 아니요.
화령 공부님 공주하셔야죠.
In this brutal competition, it's every contender for themselves.
아, 나 진짜 허벅지가 젖어서 너무 찝찝해. 씻고 왔거든, 그래. 아, 누가 마크하냐.
노다야, 올라와.
Contenders get ready. We are set to launch.
그런 거 같지 않은데? <laughs> 진짜 저거 어디서 다운받은 거야? 이건 마렵네. 설마 어디 감? 난
Get ready to deploy.
그래서 서버 언제 열림?
One must always be smart about your landing choice, contenders.
에이, 코로나다. 진짜로 어떻게 하는 거임 그거? 네. 예, 그거 말고. 그거 말고요. 그런 거 같지 않은데랑.
Let's get to work.
하고 보이스 무대.
Armed. This is fine. Shots fired. Contender on the board.
But that's it. Arming up.
Warning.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Go. Trust me. Bad aim.
그러다 나 떼다.
Mowale Alafia. I'm up in. Arming up.
보니까 왔어요.
A sector has collapsed.
음, 망했다.
Got a hack.
The viewers have chosen the health kit event.
Arming up. Sure. All right. Something for now. Do it.
들어가겠어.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다 부셔버려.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크크.
The health kit event is ending.
미니게임 놀이공원. 이거 부서지긴 함?
Oh, incoming fire. Bye.
안 부서지면 마음껏 부술래. 뭐 보세요?
Yeah. Nailed one. Quickly now. Polishing up. Arming up.
쟤들 일로 가야지. 어? 오케이, 죽였어.
뭐야? 여긴 어디야?
응?
아무것도 없는데?
원장님이?
네.
<gasps> 원장님 변성기가 왔어.
그 소리를 몇 번째 듣는 건지.
아마도 2225번째.
어, 그런 듯. 네? 채널 1호라는 거 아니었어요? 아.
나 처음에 원장님 여자인 줄 알았는데.
깊은 깨달음. 예? 아, 너무 안 돼.
<laughs> 아니, 진짜요.
나도 친구 누나한테서 나 여자냐고 소리 들음.
오케이. 일단 철몽이 되려면 머리카락이 하얀색이어야 합니다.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영종사.
깻모가 되는구나.
그리고 설몽은 실명이에요.
TFT 모바일.
<laughs>
좀 넣어줘. 뭐야?
그리고
오, 뭐야.
다시 접속해달래. 나 킥당했잖아.
다시 초반킥.
설몽은 머리카락이 아주 길어요.
안 돼. 갔어요.
환영합니다, 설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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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님 고이님.
크엔이다.
님 고이님.
크엔이다. 아니야, 여기 분명 크엔.
그리고 설몽은
뭐야, 이거 내 장례식장이야, <laughs> 씨발.
눈 밑에 약간, 눈 약간 왼쪽에 검은색이 있는데?
설몽은 립스틱을 바르고 있어요.
존나 어이없네. <laughs>
<laughs>
아니, 나쁜 새끼잖아. <laughs> 딱대, 너.
여기 나침반 되나?
아니, 나 왜 이렇게 어디였어? 크엔.
설몽, 설몽, 설몽.
아니.
<laughs>
<laughs> 아, 개짜증나네. 여기 들어가면 되냐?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나 왜 관짝 갔냐고.
아니, 님 나오세요, 님 나오세요. 원장님 나와. 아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스크린샷 못 찍었어.
진짜.
그 설몽 관짝.
나 왜 들어오자마자 관짝 갔냐?
반짝.
관짝!